한반도 전역이 폭설이 내리는 와중에도 경상도만 눈이 안 내리는 이런 지도가, 신라랑 백제가 장수왕 때는 나제동맹해갖고 꽁꽁 둘이 같이 있다가 요게 깨지고 이제 성왕이랑 진흥왕이 둘이 관산성 전투에서 싸워갖고 한 백 년 동안 정말 치열하게 싸우면서 백제랑 고구려가 멸망한 겁니다. 후삼국 시대에도 경애왕을 죽여버리고, 삼천궁녀 이야기는요, 역사적인 사실이 아니에요. 들으면 똑똑해지는 역사 이야기를 하는 두선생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질문 하나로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전라도에는 큰 스키장이 있는데 왜 같은 남부지방인 경상도에는 유명한 스키장이 없을까요? 전라도에는 국내 최대 규모의 스키장 중에 하나죠. 덕유산 리조트가 있습니다. 요, 여기네, 덕유산이라고 써있네요. 이게 전북 무주에 있거든요. 전북 무주에는요, 그 리조트 스키장만 있는 게 아니라요, 남대천 얼음축제라고요. 얼음축제도 열려요. 그런데 경상도로 여러분 스키 타러 가신 적 있으세요? 스키장 경상도 분들도 대부분 다른데 무주 리조트 가거나 뭐 강원도 갈걸요? 이것도 백두대간 때문입니다. 자, 정확히 말하면요, 바로 요 소백산맥 때문인데요. 겨울철에 추운 시베리아에서 한반도에 북서풍이 붑니다. 북서쪽에서 막 옵니다. 근데 황해를 지나잖아요. 여기에 이제 수증기를 쫙 머금어요. 그 태백산맥, 소백산맥 오면은 여기에 이제 뭐 강원도, 뭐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에는요, 눈을 엄청나게 뿌려요. 그런데 북서풍이요, 태백산맥, 소백산맥을 이렇게 넘어가면 이 건조해진 바람이 들면서 눈이 안 내려요. 그래서 부산, 대구, 안동 같은요, 소백산맥 동쪽에 있는 도시는요, 한 해 적설량이요, 이 센티미터가 안 됩니다. 하지만 이 소백산맥이라든지 노령산맥 서쪽에 있는 전라북도, 무주, 장수, 정읍, 부안의 적설량은 세 배가 넘는 육 센티미터가 쌓여요. 한반도 전역이 폭설이 내리는 와중에도 경상도만 눈이 안 내리는 이런 지도가 그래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제가 스키장 이야기만 했지만 사실 소백산맥이 대한민국 사회에 끼친 영향, 대한민국 역사에 끼친 영향은 정말 엄청납니다. 지금은 대한민국의 갈등이 뭐 세대의 갈등, 영포티 대 엠지, 아니면 뭐 젠더 갈등, 남녀 갈등 이런 것들이 많지만 한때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갈등, 그리고 지금도 뿌리내리고 있는 그 갈등이 뭡니까? 영남과 호남, 지역 갈등, 동서 갈등 아니겠습니까? 경상도는요, 영남 지방이라고 불리죠. 이것도 나중에 뭐 설명을 드리겠지만 소백산맥을 경계로 했을 때 동쪽 지방이고요. 여기는 천년왕국 신라의 터전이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전라도는, 호남 지방은요, 소백산맥을 경계로 한 서쪽 지방입니다. 여기 백제의 영토였잖아요. 이 소백산맥이 백제와 신라의 국경선 역할을 수백 년 동안 해오면서 백제와 신라는 수백 년 동안 다른 나라로, 다른 문화로 성장을 했고요. 그리고 이 두 나라는 참 많이도 싸웠습니다. 우리가 이제 백제의 마지막 왕은 의자왕을요, 삼천궁녀 때 그거 이미지로만 기억을 하시는데 사실 삼천궁녀 이야기는요, 역사적인 사실이 아니에요. 이제 후대에 신라가 통일하고 의자왕이 미워갖고 지어낸 이야기에 가깝습니다. 오히려 의자왕 같은 경우는요, 왕위에 오르고 얼마 안 가서 신라를 아주 대대적으로 공격해요. 아주 이 원수 같은 놈의 새끼들하고 대대적으로 공격해서 이 소백산맥 너머에 있는 합천에 있는 대야성이라는 성을 점령하고 함락시켜서 거기에 있는 김춘추의 딸과 사위를 다 막 죽이고 소백산맥을 백제군이 넘어온 거예요. 그때 신라가 엄청나게 큰 위기에 빠지거든요. 그때 신라가 이 백제를 같이 막아줄 동맹을 찾다가 처음엔 고구려한테 갔는데 보장왕한테 거절당해요. 그리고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래서 당항성으로 가서 당나라한테까지 가가지고 제발 우리랑 동맹 맺어주세요. 야, 니들은 무슨 여왕을 데리고 있냐 하다가 나당 동맹이 형성이 되고 그렇게 그렇게 가서 백제랑 고구려가 멸망한 겁니다. 백제가 멸망하고요, 부흥운동도요, 다른 나라 고구려보다 더 세게 일어나요. 막 일본에서도 막 군대가 오고. 그래서요, 신라가 이 삼한을 통일하고 나서 백제 왕족이나 귀족들 대우를 제대로 안 해줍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나라를 통합을 했으면, 영토가 확장이 됐으면 기존에 있는 왕족들, 귀족들을 지배층으로 흡수해서 어 이제 그 나라의 부흥운동이라든지 좀 반란을 줄여주려는 노력을 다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백제 왕족이나 귀족들은 조금 덜 대우해줘요. 간단하게 비교를 해드리자면요, 같은 낙동강 유역에 있던 금관가야 있잖아요. 금관가야가 진흥왕 무렵에 항복을 하거든요. 이때 금관가야의 왕족은요, 신라의 왕족인 진골급으로 편입을 시켜줘요. 그래서 김해 김씨는 신김씨다. 그리고 원래 있던 경주 김씨는 구김씨다. 실제로 삼국통일할 때 전쟁에서 가장 큰 역할을 했던 장군인 김유신 장군, 김해 김씨지 않습니까? 그렇게 대우를 제대로 해줍니다. 그리고 고구려의 왕족이었던 안승이 고구려 부흥운동을 벌이면서 신라의 지원을 많이 받아요. 그러다가 이제 예, 실패해서 신라에 투항을 하는데 이때도 진골급으로 어느 정도 대우를 해줬다고 해요. 그래, 너희 왕족이니까 오케이, 뭐 이런저런 뭐 이렇게 직책 주고 명예직 주고. 그런데 백제 왕족이나 귀족들은요, 한 오두품급 이상으로 더 대우를 안 해줘요. 왜? 신라랑 백제가 원래는 나제동맹, 막 장수왕 때는 나제동맹 해갖고 꽁꽁 둘이 같이 있다가 요게 깨지고 이제 성왕이랑 진흥왕이 둘이 관산성 전투에서 싸워갖고 성왕이 막 전사하고 그렇게 되고 한 백 년 동안 정말 치열하게 싸우면서 그 앙금이 지배층 대우에도 반영이 됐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뭐 신라가 망할 무렵인 후삼국 시대에도 후백제랑 신라가 사이가 되게 안 좋았어요. 오히려 고려랑 신라는 사이가 좋았거든요. 물론 고려냐 후백제냐 이제 후삼국 통일을 두고 둘이 세게 싸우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후백제의 견훤이 신라 수도 경주로 쳐들어갔어요. 그 당시 왕이었던 경애왕을 너 자결해. 죽여버리고요. 그리고 거기 있던 왕비들, 공주들 막 강간하고 경주를 약탈합니다. 희한한 거는 이제 견훤이 경상도 상주 사람이긴 한데 자기 후백제 왕이 됐으니까 그런 식으로 확 괴롭혔습니다. 얼핏 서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냥 우리나라에서 가장 쌀 풍요로운 삼남지방으로 조선시대에도 많이 묶였지만 이 소백산맥의 존재가 전라도와 경상도의 사이를 이런 식으로 몇백 년 동안 갈라놓았던 겁니다. 전라도랑 경상도라는 행정구역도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광역행정구역이에요. 천 년이 넘어요. 그러니까 고려의 행정 시스템이 고려 현종 때 십일 세기 초에 이제 완성이 되는데 오도 양계라고 우리가 부르죠. 이때부터 전라도랑 경상도가 만들어져요. 물론 이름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긴 합니다. 경상도 같은 경우는 뭐 경상 진주도, 뭐 경상 합천 진주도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바뀌는데 그 형태가 천 년 전이랑 지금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경기도 없었어요. 충청도 없었어요. 강원도 없었어요. 평안도, 함경도 다 없었습니다. 그만큼 소백산맥이 중요하다. 그런데 여기까지 이제 이야기를 듣던 경상도 분들이라면은 좀 약간 화가 나실 만도 합니다. 아니, 경상도에 스키장이 없다고. 아, 경상도에 스키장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경상도에 스키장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